당질 제한 다이어트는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식단입니다. 고지혈증은 세 가지가 중요한데요. 첫 번째가 중성지방을 낮추는 것, 두 번째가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수치를 낮추는 것, 셋째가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이는 것. 이 세 가지가 중요하거든요. 당질 제한 식단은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식단입니다. 탄수화물을 쪼개보면 식이섬유와 몸에 나쁜 당질로 구분해서 볼 수 있거든요. 여기서 이 당질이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게 되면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변화가 돼서 지방세포에 저장하게 됩니다. 중성지방이 늘어나게 되면은 엘디엘도 같이 높아지고 에이치디엘은 반대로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거든요. 당질 제한식은 이러한 과정을 개선시켜 줄 수 있습니다. 당질 제한을 할 때는 설탕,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수, 아이스크림, 빵 이런 종류의 음식을 반드시 끊거나 아니면 대체할 수 있는 음식들로 바꿔주셔야 되고, 쌀밥 같은 정제곡물은 양을 조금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저희 한의원은 당질 제한식을 기본으로 해서 우리 몸의 대사를 높이는 한약을 처방하고, 그것을 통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을 해드리니까 당질 제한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